네, 안녕하세요. 긴긴 하루 끝에 집에 돌아와 씻지도 않고 누워 <clears throat> 낮은 천장만 <clears throat> 물끄러미 눈을 감으면 오늘 네가 했던 모든 말, 또 내가 하려 했던 속으로만 삼키던 말 모두 떠올라 울렁거려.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한참 듣다 보면 하려던 말 까먹어서 우물쭈물 더듬대는 내 모습이 참 이게 아닌데, 그니까 내 말은 지금 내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. 아, 감기 걸려서 안 되겠다. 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이제 끌게요. 여러분 안녕. 좋은 밤 되세요. 저는 더 연습을 하다가 연습을 하는 걸로. 노래 너무 못하네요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